알아두면 도움되는 현지회화로 인싸되기 십사 탄입니다. 안녕하세요. ABCeggs 매니저 션입니다. 현지인들만 쓰는, 현지인들만 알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현지회화. 오늘도 어김없이 현지회화를 한번 알아볼까요? 네, 신혼부부가 식사를 하고 있네요. 남편을 위해 정성스러운 저녁을 만들어준 아내. 너무나도 사랑스럽죠? 어제의 메뉴는 카레, 오늘의 메뉴도 카레입니다. 아내가 물어봅니다. 어때? 맛있어? 남편은 대답하죠. 음, 아무리 먹어도 카레는 안 질려. 참 보기 좋은 한 쌍이네요. 자, 여기서 오늘의 회화입니다. 아무리 먹어도 카레는 안 질려 라는 말을 현지 회화로는 어떻게 말할까요? 다음 장에서 한번 알아봅시다. 이제는 이렇게 한번 말해볼까요? I can't get enough of curry. I can't get enough of curry. Enough라는 말이 충분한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can't get enough를 직역하자면 무엇 무엇 해도 충분하지 않다라는 뜻이 될 텐데요. 하지만 여기서는 그만큼 해도 해도 더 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즉, 무엇 무엇에 질리지 않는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Can't get enough of something. Can't get enough of something. 무엇 무엇에 질리지 않는다 라는 뜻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상황에 맞게 유용히 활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매주 유용한 표현과 함께 찾아오는 현지회화로 인싸되기. 다음 주에도 다시 찾아올게요. 션이었습니다.